우리 영화 속 이다음과 감독의 행복했던 순간, 함께 영화를 만들던 열정적인 모습, 그리고 눈물의 이별 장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영화를 소개하는 따상마입니다. 이제 우리 영화 최종회 속으로 흠뻑 빠져 들어가 봅시다. 중요한 장면과 소름 돋는 해석은 뒤편에 있으니 꼭 끝까지 저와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에피소드 일. 환자가 아닌 영화인 이다음으로. 이다음이 촬영장에서 스태프들과 웃으며 일하는 모습, 그리고 감독과 함께 영화의 결말을 고민하는 모습. 최종화에서 작가가 가장 공들여 보여준 건 바로 영화인으로서의 이다음이었습니다. 이다음은 단 한순간도 영화를 놓지 않았죠. 감독과 함께 결말을 써내려 가던 그 순간, 이다음은 시한부 환자가 아니라 온전히 자신의 영화를 만드는 감독이자 주인공이었습니다. 이다음이 환자가 아니라 영화도 찍고 사랑도 하는 이다음으로 살게 해줘서 고맙다고 말하는 장면. 그녀가 지키고 싶었던 건 생명이 아닌 삶이었다. 이 대사가 저는 최종화의 모든 것을 말해준다고 생각해요. 이다음이 진정으로 원했던 건 그저 하루하루 연명하는 생명이 아니었던 겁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꿈을 이루는 그 뜨거운 삶의 순간을 원했던 거죠. 그리고 그녀는 마침내 자신만의 영화를 완성하며 그 꿈을 이뤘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재미있게 보고 계신가요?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우리 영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어지는 두 번째 에피소드에서는 더 소름 돋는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에피소드 이. 이별에 담긴 진짜 의미, 잠시 떨어져 있는 것. 촬영이 끝난 후 이다음이 감독에게 담담하게 이별을 고하는 장면. 눈물을 참고 미소 짓는 그녀의 얼굴이 클로즈업 된다. 이별 장면을 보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우셨을 텐데요. 그녀는 잠시 떨어져 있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건 단순히 남겨진 사람을 위한 위로가 아니에요. 정말 그렇게 믿고 있었던 겁니다. 이다음이 현상 씨는 현상 씨의 시간을 살아줘 라고 말하는 장면과 과거 행복했던 두 사람의 모습이 겹쳐진다. 난 여기에 머물러 있을 거야. 현상 씨 마음에도 그리고 이 바다에도. 이다음은 자신의 육체는 사라지지만 자신의 영혼, 즉 그녀의 사랑과 열정은 감독의 마음속에 그리고 그가 평생 살아갈 영화라는 세상에 영원히 함께할 거라고 믿었던 거죠. 이건 떠나는 사람이 남은 사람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위대하고 이타적인 사랑의 방식이 아닐까요? 에피소드 삼. 엔딩, 그리고 새로운 시작.
영화의 엔딩 크레딧처럼 함께했던 모든 이들의 이름이 화면에 흐른다. 그리고 마지막, 어떤 인생은 엔딩이라고 생각하는 순간부터 시작일 때가 있다는 메시지가 떠오른다. 그리고 마침내 마지막 장면. 저는 이 마지막 메시지를 보고서야 작가의 의도를 완전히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이 드라마는 이다음의 죽음이라는 엔딩을 보여주는 동시에 그녀로 인해 남겨진 사람들의 새로운 시작을 이야기하고 있었던 겁니다. 감독은 그녀와의 추억과 사랑을 자양분 삼아 더 깊은 영화를 만들 것이고, 그녀를 기억하는 모든 사람들은 각자의 삶에서 그녀가 남긴 용기를 안고 살아갈 테니까요. 우리 영화의 포스터, 환하게 웃는 모습의 주인공들. 당신의 인생 영화는 어떤 엔딩을 향해 가고 있나요? 결국 이다음의 죽음은 끝이 아니라 그녀의 이야기가 수많은 사람들의 삶 속에서 영원히 살아 숨쉬게 되는 또 다른 시작이었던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지금 어떤 장면을 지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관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을 꾹 눌러 응원해주세요. 그러면 우리 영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